질문.
팔백사 번이요.
팔백 사 번. 그 다음
십칠 번, 십칠 번, 십칠 번이요.
어? 십구 번? 십칠 번? 그 다음
삼십 번이요.
삼십 번? 그 다음 됐어? 자, 해볼게. 이게 어, 원뿔이죠. 원뿔. 이렇게 원뿔인데 이게 중학교 과정에, 중삼 과정에 이거 있지. 최단거리 구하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라고 할 때 이 모, 이게 모선이야. 이게 모선. 이게 모선이라고. 모선. 모선의 길이. 그리고 반지름. 어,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 이 거리의 최소값 구해라 그랬거든. 자, 오피의 절대값이니까, 오피 벡터의 절대값이니까 당연히 이건 선분의 길이야. 그럼 선분의 길이의 최소는 이건 이와 같은 그림을 겨냥도라고 합니다. 겨냥도. 예. 자, 이건 최단거리 구하라 그럴 때는요, 전개도를 쓰는 거예요. 전개도. 자, 얘를 전개도로 나타내 보면 이와 같은 뭐가 되겠어? 부채꼴에다가 밑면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딱 달라붙은 꼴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오, 여기가 A야. 그럼 여기가 부채꼴의 어, 반지름, 여기 십육이란 얘기지. 그 여기에 밑면의 반지름, 여기가 사예요. 근데 참고로 알아도 얘들아, 이걸 딱 펼치면 여기에 이게 중심각이 생기잖아. 중심각이. 그치? 그러면 요 길이 있지, 요 길이. 그래서 오에이분의 이 선분 오에이분의 요 밑면의 반지름 있지? 거기에다가 삼백육십 도를 곱한 게 중심각이 나온다. 기억해도. 이건 비례식으로 한 거야, 비례식. 그러면 얘가 지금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몇 도란 얘기야? 여기가 구십 도란 얘기야. 삼백육십 도에 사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직각이야. 뭐 직각이 아니어도 상관없는데 얘는 직각이라고. 그러면 이거 있지, 이거, 이거. 보기에는 이게 곡선인 입체도형 원뿔에다가 이렇게 그렸으니까 이게 P가 A점에서 움직여서 다시 A점에 도착한 거잖아. 그럼 이게 곡선으로 보이지만 전개도 하면, 얘는 전개도 하면 A에서 출발 A로 다시 도착하니까 여기죠, 여기.
그죠? 이거예요. 그럼 P가 어디에 있느냐? 여기서 여기까지 이루는, 여기 딱 뭐야? 수직거리야 되지, 수직거리. 여기가 P가 있대. 당연히 이 길이가 최소지. 이 길이 구하란 얘기야. 그럼 얘는 구십 도를 딱 잘랐잖아. 여기가 그럼 몇 도니? 사십오 도지, 사십오 도. 오케이? 여기 길이는 얼만데? 일 대 일 대 일 루트니까 여기는 십육 루트 이잖아. 피타고라스. 자, 그럼 여기는 팔 루트 이고. 여기가 팔 루트이면 여기도 팔 루트 이겠지? 사십오 도니까. 그래서 오피 벡터의 절대값의 최소값은 팔 루트 이다, 이 말이야. 기억해둬? 알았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어, 어, 어. 팔백십칠 번에 자, 이 무게중심이라고 그랬거든. 각각의 무게중심. 무게중심인데 이 무게중심, 각각의 무게중심 시점 종점을 하는 이 벡터가 어, K 곱하기 비디 벡터의 몇 배냐라고 물은 거야. 몇 배냐라고. 그러면 얘는 몇 배냐라고 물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두 점을 이렇게 딱 이은 이 벡터는 이 비디 벡터하고 무슨 관계란 얘기야? 평행이다 이 말이지. 평행. 그치? 네, 평행이야. 어, 라고 할 때 얘들아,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기본적인 뭐랄까, 이런 거는 기본적인 다, 기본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줘. 무슨 벡터? 기본 벡터. 그래서 요거 A를 시점, B를 종점하는 벡터를 A 벡터, 그 다음에 얘를 뭐 C, 어, B, 뭐야 이거 B 벡터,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C 벡터 이렇게 해줘. 알았지? 그러면 얘도 시점을 다 A로 바꿔서 에이지 투 벡터 마이너스 에이지 원 벡터는 K 곱하기 얘도 에이디 벡터 마이너스 에이비 벡터 이렇게 표현을 해주라고. 그럼 얘들아, 아, 얘는 딱 이렇게 이으면 여기가 중점이죠. 여기 여기 중점이지. 그럼 에이엠 벡터는 A하고 B 벡터 나누기 이 한 거지. 더해서 내분점 벡터니까. 근데 이거는 이거랑 이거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건데 무게중심이니까 이게 몇 대 몇이야. 그러면 에이지 원 벡터는 에이엠 벡터의 몇 분의 몇인 거야?
삼분의 이 아니야? 그치? 어, 삼분의 이. 그래서 얘는 어, 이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몇 분의 몇이라고? 삼분의 이라고. 자, 에이지 원 벡터도 얘하고의 중점에 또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이분의 B 벡터 더하기 C 벡터 곱하기 몇 분의 몇이요? 삼분의 이 벡터. 이렇게 된 거지. 는 K 곱하기 에이디 벡터는 C 벡터고 에이비 벡터는 A 벡터는 A 벡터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계수 비교하는 거지 뭐. 자, 요거 약분 약분. 그러면 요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러면 좌변은 삼분의 일 벡터 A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일 B에다가 삼분의 일 B는 없어지네? 마이너스 그럼 삼분의 일 C가 되지. 얘가 어, K 곱하기 C 벡터 마이너스 K A 벡터와 같으니까 K가 얼마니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되겠지? 어? 삼분의 일인데?
쌤, 저기 순서 바뀌셨어요.
어?
에이지 투 마이너스 에이지 원 벡터 계산한 거요. 거기 밑에.
이거.
거기.
아, 이게 여기구나. 이게 바뀌어야 되는구나. 어, 부호가 바뀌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해야 되네. 그러면 여기 플러스. 됐지? 쏘리. 지금 선생님이 많이 피곤해서. 그 다음에 팔백삼십 번에. 자, 이 내용은, 이 내용은 얘들아, 이거 선생님 얘기하지 않았니? 에이피 벡터는, 이거 뭐 에이피로 해도 되고, 오피로 해도 되고, 뭐 전혀 상관이 없는데, n 곱하기 뭐 에이비 벡터 더하기 n 곱하기 에이씨 벡터다 라고 얘기할 때, A는 시점 다 똑같으니까 결국 여기에서 이 얘기는 m 플러스 n이 뭐가? m 플러스 n이 일이면 피비씨는 어떻게 있다? 한 직선상에 있다 라고 얘기했었잖아. 그지? 맞아? 그래서 이렇게 놓으라고 그랬었거든. 얘를 그냥 대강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A야. 여기가 A. 그럼 여기는 M축이고 여기는 N축으로 보는 거야. N축으로. 오케이? 알았지? 어? 그러면 이 M과 N의 범위 또는 M과 N의 값에 따라서 이 P의 위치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거든. 그러면 만약에 M 플러스 N이 만약에 일이다 그러잖아. M 플러스 N이 일이면 얘하고 얘하고의 어, 기본 뭐 얘가 일이면 영 되잖아. 그럼 더하면 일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일. 어, 여기가 일이란 얘기는 여기가 B란 얘기야. 그 여기가 일이란 얘기는 여기가 C란 얘기야. C.
알았어? 그래서 이 두 점을 딱 이어. 이렇게 두 점을 딱 이으면 이 P점은 이 직선상에 있다 이 말이지. 얘기했었지? 그 다음에 만약에 M이, M이 양수이고, 양수이고, N이 만약에 음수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 P의 위치는 어디냐면 여기는 이 부분은 똑같아요. M하고 N이 둘 다 양인 부분. 여기는 M이 음이고 N이 양인 부분. 둘 다 음인 부분, N이 음인 부분. 이렇게 되니까 M이 양이고 N이 음인 부분이니까 어디예요? 여기에 P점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어? 근데 문제는 이게 범위가 나온 게 아니라 만약에 이 M하고 N이 실수라고 한다면, 어, 모든 실수라고 한다면 P의 위치는 어딨냐면 P의 위치는 그러니까 M하고 N이 둘 다 양이잖아. M하고 둘 다 양이면 어디에 있다? P점은 사실은 이거를 만족하면 여기에 있는 거야. 여기. 어? P점의 위치는 M하고 N의 합이 일이면서 M하고 N이 둘 다 양인 부분은 이 비씨 선분상에 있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 조건이 빠졌어. 이 조건이 빠지고 엠엔이 모든 실수야. 모든 실수면은, 아니, 모든 실수가 아니라 만약에 M하고 N이 둘 다 양이다 그러잖아. 양이 실수다 그러면 P점의 위치는 어디 있는 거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해돼? 이해돼? 어. 그런데 이게 아니라 엠엔이 모든 실수면 어디 있는 거야? P점 위치가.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이 평면상에 있는 거지. 무슨 평면? A, B, C 요거를 포함하는 평면. 이 평면이 아니라, 이 평면, 삼각형 모양의 평면이 아니라 이 세 개의 점을 포함하는 이 평면 말이야. 이 평면상에 P점이 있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그래서 P점이 에이비씨 삼각형을 포함하는 평면이 있다라는 것은 이 식을 만족할 때 M하고 N이 무슨 수다? 실수란 얘기야. 실수. 기억해도. 자, 그러면 위에 점이다 그랬으니까 요거 여기다 그냥 그대로 대입해. 풀이. 몇 번? 오백, 아니 팔백삼십 번 문제는. 자, 그러면 에이피 벡터는 성분으로 어떻게 나타내? P에서 A 좌표 빼면 되겠지? P에서 A 좌표 빼. P에서 A 좌표 빼면은 일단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A는, 그 다음에 얘는 B에서 A 빼서 M을 곱하는 거니까 B에서 A를 빼면은 마이너스 이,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N. C에서 A를 빼면 되지. C에서 A를 빼면 마이너스 사, 삼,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 놓고 문자 세 개니까 식도 세 개 나오니까 연립하라는 얘기지. 요거 몇 에? 마이너스 삼은 뭐다? 마이너스 이 엠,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엔하고 같다 이거야. 이거 다 플러스로 바꾸자 이거.
그래서 m하고 n의 식 하나 나왔지? 됐지? 어, 그 다음에 또 요거 일은 일은 요거 이엠 그 다음에 플러스 삼엔하고 같다 이 얘기고. 야, 요 두 개 갖고 엠엔을 먼저 구해보자. 그냥 일 번식에서 이 번식 빼면 자연스럽게 되겠네. 여기서 이게 빼니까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엠은 없어지고 해서 n은 이야. n이 이면은, n이 이면은 뭐니? 여기다 대입. n이 이면은 얘가 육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오야? 그러면 n은 얼마야? 이렇게 되니? 맞니? 자, 이제 a를 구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a는 얘랑 얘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하니까 오네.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곱하는 건데 얘하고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네. 그래서 a는 삼이다. 이 표현 알아둬. 이 표현. 엠엔이 실수다. 끝? 끝? 자, 어디부터냐 그럼?
삼십사 페이지.
유형 몇 번부터야? 내적까지 얘기했었지? 어. 내적 얘기하면서 내가 욕했지 또. 내적 까먹었냐고. 유형 몇 번까지야 그럼?
유형 다 했어. 다 했어요.
아, 유형 다 끝났어? 아, 여기, 아, 그래? 그럼 뒤에는 질문이 없어?
선생님이 상 풀어주셨어요.
음, 그래?